압력솥 그냥 무섭고 쓰기 어렵다고 생각하셨나요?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. 안전장치가 완벽한 풍년 압력솥부터 두 가지 압력을 쓰는 똑똑한 전기밥솥까지 어떤 제품을 사야 후회 없을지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구매 팁 세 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압력솥 고르실 때는 먼저 불 위에서 쓰는 일반형인지 편리한 전기형인지 방식을 보셔야 하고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소재인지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인분수에 맞는 넉넉한 용량인지까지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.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. 오 위는 DS 대용량 압력솥 삼 리터입니다. 이만 삼천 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의 직구 제품입니다. 육 인용 밥을 지을 수 있는 넉넉한 용량이고 인덕션에서도 쓸 수 있어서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. 다만 해외 배송이라 기다려야 하고 마감이 아주 고급스럽지는 않다는 점 감안하셔야 합니다. 사 위는 코코리 스피드 압력솥 영 점 팔 리터입니다. 오만 구천 원대 가격에 정말 작고 귀여운 이 인용 미니 압력솥입니다. 캠핑 가거나 자취하시는 분들이 한 끼 딱 해먹기 좋고 무게도 가볍습니다. 다만 용량이 너무 작아서 손님 오셨을 때는 쓰기 어렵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. 삼 위는 쿠쿠 스피드팟 멀티쿠커입니다. 칠만 이천 원대 가격에 십사 인용 대용량을 자랑하는 전기 압력솥입니다. 밥뿐만 아니라 찜이나 탕수비드까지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다 해줍니다. 다만 용량이 큰 만큼 부피가 꽤 커서 주방에 자리를 좀 만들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이 위는 쿠쿠 트윈프레셔 전기압력밥솥입니다. 삼십팔만 오천 원대 프리미엄 제품으로 고압과 무압 두 가지 압력을 선택할 수 있는 게 핵심입니다. 찰진 밥이랑 고슬고슬한 밥을 취향대로 만들 수 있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신혼부부에게 강추드리는 완벽한 밥솥입니다. 대망의 일 위는 피엔풍년 하이클래드 압력솥 삼 점 오 리터입니다. 수많은 주부님들이 인정하는 압력솥의 근본입니다. 십사만 팔천 원대 가격의 통 오중 스테인리스라 열전도율이 최고고 인덕션에서도 아주 잘 됩니다. 밥맛은 기본이고 삼계탕 같은 요리도 완벽하게 해내는 평생 쓰는 압력솥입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